자!
띵동! 띵동!
자, 여러분 저희가 오징어 게임 의상을 입었지만 오징어 게임 패러디 이딴 거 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저희는 그냥 옷을 이걸로 맞춰 입었을 뿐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뭐냐? 설명 한번 해주세요.
어.
자,
아니야, 하지 마! 설명 한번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왜 여기
우리 채널에 나오는 김영이라는 사람 있잖아요. 독불장군. 우리 그 김영이라는 사람이 마스크 끊어진다. 어, 씨.
자, 오늘 저희가 할 컨텐츠는 무엇이냐? 예전에 웃음 참기 챌린지가 잠깐 유행했던 걸 아세요?
어, 알죠, 알죠.
아, 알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오늘 그걸 할까요?
아이, 그거 하면 우리는 너무
아, 그거는 절대 아, 저 찍지도 않죠.
그거야! 그건 하지 않도록 하고요. 저희가 웃음 참기 아니라 비웃음 참기 챌린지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영의 자기 잘 나갔던 그런 부심, 여자 부심, 자기는 뭐 멋있는 그런 남자다 뭐 이딴 부심, 그 얘기를 듣고
워낙 세요. 근데 평상시에도 그런 얘기를 할 때 우리가 비웃은 적이 많잖아요. 근데 막 우리를 막 때리고 막 괴롭힐까봐 우리가 그때 제대로 비웃지를 못했어요.
난 그냥 그렇지.
그렇죠.
우리는 연습이 돼 있기 때문에 오늘 제일 많이 비웃는 사람이 게임에서 지고, 여기가 지금 지상 칠 층이잖아요. 내려갈 때 뛰어내리는 걸로 해서. <laughs> 자, 여러분들 아무튼 벌칙은 뭐냐?
네.
그냥
밥을 사는 걸로 하자.
아니, 술 사는 거.
벌칙은 여러분들이 정해주세요. 어때요?
어, 좋아, 좋아.
자, 비웃음을 누가 가장 많이 못 참느냐? 아, 근데 저는 평상시에 승진이 형이 하는 얘기를 너무 비웃음을 참고 살아가지고 난 너무 훈련이 돼 있어요.
아, 나 힘들겠다.
나도 니네 아버지랑 전화 통화하면 비웃음.
야, 임마!
자, 일단 빨리 시작하시죠.
아무튼 보시죠.
Let's go.
어, 보셨습니까?
오셨습니까? 오셨습니까?
네.
야,
오징어 게임 우리가 다 했잖아. 뭘 이제서야 입고 그러는 거야. 왜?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좀 물어봐도 돼요? 저희도 이제 팀으로 이렇게 개그같이 이런 유튜브를 한 게 이제 삼 년이 넘었잖아요.
어, 역시 선배, 유튜브 선배.
네, 근데 이제 뭔가 예전만지 못하다라는 또 얘기도 들리고 우리도 그걸 알고 있고 이제 어떻게 뚫는 법을 하나 또 찾아야 되는데 선배님은 그래도 예전에 웃찾사 하면서 잘 나갈 때 그 좀 그런 얘기 들으면 그 힘이 좀 나지 않을까 해서.
개그적으로 저희한테 좀 선배로서.
개그 선배잖아요, 사실.
어찌 보면 또 선배님은 또 정상에 있, 있어 봤고, 그러니까 저희도 좀 궁금한 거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상은 아니고 정상 언저리에 있었지. 그냥 약간 저기 어? 정상을 하긴 그렇고 인기를 맛보긴 했지.
그 웃찾사 누나 누나 할 때인가요?
누나 누나는 뭐 누나 누나 때도 그렇고 원숭이 할 때도 그렇고 좋았지 그때는.
그럼 어, 어느 정도였어요 그때 막 대학로나 뭐 이런 때가?
대학로는 일단 공연 그때 우리가 극장 두 개 했었잖아. 거의 줄 섰지. 눈깔 왜 그래? 줄 섰지. 우리는 관객이 풀이었지 그때. 그걸 따라서 지방 공연을 다녔어. 매주 금요일날 녹화 끝나면 바로 버스 타고 지방으로 무조건.
그게 그럼 어쨌든 선배님 나왔던 코너가 탑 아니었어요? 그래도 탑 쪽에 있던 코너 아니에요?
뭐 그때 몇 개 코너 뽑아서 상 줬는데 그 중에 들어가 있긴 했지. 현장에서 반응 좋았지. 어딜 봐. 그 누나 누나 때는 용명이 형하고 코너 많이 했거든. 그 전에 한 일곱 개 여덟 개를 버리고 안 터져가지고. 그러다 누나 누나 걸렸단 말이야. 그래 했는데 용명 형이 이제 바로 존나 터지더라고. 시작하자마자. 다음날 극장에서 하는 거.
어떤 개그였어요?
뭐지 이거 모르나?
아, 그걸 아, 용명선배가 냈는데
용명이가 루마루마 거기 딱 했는데 그 누나로 들리는데? 어쨌든 뭐 그거 할 때 우리가 그 검사를 맡잖아. 화요일날 검사 맡으면 목요일날 또 검사 가잖아.
네, 이 차 검사.
근데 우리가 그때 분위기를 타니까 화요일날 딱 갔는데 아이디어가 올통된 거야. 올통가.
선배님이 낸 게
같이 짜긴 했는데 내가 좀 냈지.
그럼 선배님이 이제 개그적으로 내가 준 예능 개그적으로 조금 그래도
내가 평감이라고 했어.
때
용명이 형이 하나 인정한 게 평감.
현감이 뭐예요?
현감이란 게 뭐예요?
선수감으로 짜는 게 아니라 일반 사람들이 웃을 수 있는 아이디어를 낸다 해가지고 내 용명이 나한테 평감이라고 그랬어.
일반 관객분들도
어
어 맞아. 근데 선배님 그런 아 맞아.
뭐
감이 좋긴 해.
요즘은 관객들이 눈이 높아져서 선수감이 필요하긴 한데 옛날에는 관객들이 선수감을 몰랐단 말이야.
그래서
개그맨들만 웃는 거라고. 근데 개그맨만 웃어봐서 뭐 하냐고.
그걸 선배님이 잡아줄 줄 아는 거네요.
그건 잡았지. 그때 약간 평감이 있었지.
선배님이 또 마당발이시잖아요.
아이돌 분들이랑도 많이 친하잖아요. 한 명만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어?
나는
누구를 원해? 가수를 원해? 배우를 원해? 뭐야? 표정을 왜, 왜 이러는 거야? 아니 아까 그 얘기 우리 올통되잖아. 화요일날. 어. 목요일날 또 가잖아 검사를. 근데 피디님이 뭐라 했는지 알아? 야 니네 왜 왔어? 우리 통과됐잖아. 가서 쉬어. 방송 가자마자 집에 갔어. 빵 신나가지고. 진짜 좋아하지.
그러면은 누나 누나 다음에 한 개그적인 코너가 뭐예요?
일단 원숭이 그래도 인기 많아. 잡사봐.
아, 답답하.
야 왜 웃어?
안 웃었어요. 아! 안 웃었어요. 왜 그래요?
왜 웃어요, 우리가?
눈가를 왜 자꾸 그렇게 떠?
아니 그때 선배님 근데 그 얘기 좀 해줘요. 잘 나갈 때 그래도 그 잘 나가진 않았지만 이 패밀리들이
근데 이런 얘기를 왜 물어보는데?
아 저희가 좀
패밀리들이 있었잖아요.
어?
개그적으로 고민이 좀 많아요.
패밀리들이 우리도 그 패밀리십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서.
예, 그 극장 있을 때 원래 뭐
세영이, 세찬이, 용진이, 진호 다.
그때는 선배님한테 많이 도움 받았겠어요.
누가?
뭐 세영 선배나 세찬 선배나.
초창기에는
아니지, 걔들 그때도 인기 많았는데 뭐.
어쨌든 그때는 비등비등하지 않았어요? 인기는 사실.
아니 걔들이 많았어. 걔들은 약간 아이돌 느낌이었다.
그럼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나는 <laughs> 난 아이돌 느낌은 아니었지.
옛날에 선배님 저 우연히 선배님 봤을 때 팬들이랑 막 사진 찍어주고 사인해주고 엄청 많이 했는데
그때는 웃찾사 그때 할 때 인기 많았으니까.
사인해 주는 걸 본 적 있어요?
나는 본 적이 있었어.
아 그래 궁금해.
사인회도 하고 그랬어 임마.
에? 뭘 했다고요?
사인회. 뭐 하는 거야? 뭐야?
아니 아니.
뭐 하냐고.
그거 하나만 얘기해줘. 우리 얘랑 나랑 연애도 좀 하려고 하는데 이제 여자한테 인기 많잖아요, 솔직히.
아 근데 왜 여자친구 없으신 거예요?
그게 이제 진지하게 만나려는 거야.
진지하게
옛날에는 어떤 거예요?
옛날에는 그래도 좀 인기 있었으니까 만나기 쉬웠지.
인기가 있었으니까.
아니 그래서 그거 어떻게 됐다고? 아니 마무리 져줘.
그래도 뭘 어떻게?
그 양세형을 가르쳤다는 거예요, 뭐예요?
아, 그러니까
아니 안 가.
그러니까 나는 김용명을 키웠다.
세
내가 없었으면 웃찾사는 망했다?
아니야.
<laughs> 그럼 뭔데?
개그 개그 신이다.
나 나 족밥이야. 나 족밥이었어.
뭐라고?
이런 거 찍은 거야. 아이.
아, 이런 거 찍은 거 아니에요. 다른 거 찍은 건데.
딴 거 찍은 거예요?
나 아니야. 이 나가야 돼. 나가. 그리고 내가 이런 거 찍지 말라 그랬지.
아, 아 재훈이가 찍었어요.
찍지 말라.
재훈이가.
재훈이가 시킨 거.
아무튼 결론은 옛날에 웃찾사 삼십 퍼센트 우리 김영이 만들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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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추측이었습니다.
나한테.